가정에서 싸우는 그 부부 싸움의 그 시발점은요, 돈 때문에 꼭 그러는 것이 아니고 부부 싸움의 시발점은 바로 말, 이 언어. 너는 못났어, 나는 잘났어. 네 생각은 틀렸어, 내 생각은 맞았어. 너는 왜 이렇게 이것도 틀렸고 이거 저것도 틀렸고 저것도 틀렸고 이것도 틀렸어. 나는 이것도 옳고 저것도 옳고 저것도 옳고 이것도 옳아. 그러나 그래서 부부가 싸우는 거라고요. 서로 인격을 존중하지 못하니까 이 말 한마디 잘못하는 데에서 부부간에도 감정이 상하고 갈등이 생겨서 조그만 잘못이, 조그만 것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크게 싸우는 거예요. 한 번은 우리 세입자가 아주 그냥 쓰레기를 갖다가 우리 집 앞에다가 탁 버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집주인인데 이게 확 올라오는 거예요. 나 예수 믿는 사람이지. 두려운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데. 그래가지고 이거를 꾹 눌러가지고 싹 올라오는 거를 쑥 집어넣고 빗자루로 제가 이렇게 제가 쓸게요. 그리고 겸손하게 친절하게 웃으면서 그 쓰레기를 다 치워주니까는 이게 은혜가 돼가지고, 그 사람이 동네방네 다니면서 우리 집주인 아줌마, 최순애 아줌마 참 좋은 아줌마라고. <laughs> 아이고, 그래가지고 전도해가지고 또, 우리 집에 또 어떤 사람을 또 데리고 왔더라고.
아멘.
아이고, 밥 사준다 그래가지고 밥도 얻어먹고 머리도 공짜로 파마도 하고 <laughs> 머리도 공짜로 잘라주고 공짜로 스트레스 파마도 해주고 이렇게 말 한마디가 중요한 거예요. 제가 그럴 때 그냥 완전 쓰레기를 갖다가 집 앞에다가 그냥 막 이렇게 싸놓고 그럴 때 제가 그냥 집주인이라고 교만해가지고, 왜 거기다가 아줌마 쓰레기를 거기다 버리냐고 성질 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멘.
하나님 욕 먹히는 거예요. 최순애 저 여자, 저 아줌마, 예수 믿는다는데 저 여자 목사라는데 이거 가지고 성질을 내고 어쩌고 저쩌고 소문 다 나쁘게 나는 거예요. 하나님 욕 먹히는 거예요. 우리 말의 시발점, 이것 때문에 부부가 쌈나고, 이것 때문에 감정이 상하고, 이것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서 가정이 깨지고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말 조심해서 좋은 말, 이쁜 말, 선한 말.
아멘. 아멘.
아름다우시네요. 고마워요. 항상 이런 말을 해가지고 덕이 되는 말 합시다.
아멘.
지혜로운 말을 하는 사람은 싸우다가도 싸움에 딱 멈춰요. 그렇게 멈추게 만든다고. 예를 들어서 남편이 그냥 막 회사에서 그냥 스트레스 받고 엄청나게 성질 나가지고 집에 딱 들어왔는데 아내가 살살살살 웃으면서 겸손한 말, 온유한 말, 남편을 치켜 세우는 말을 한다면은 그 남편이 화가 사르르 녹아져가지고 아무 소리 안 하고 밥 먹고 주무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자가 그냥 당신 얼굴이 왜 인상이 그래?
아멘.
꼭 그냥 뭐 바퀴벌레 씹은 것처럼 왜 그냥 인상을 박박 쓰고 와? 뭐 나한테 유감 있어? 마누라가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면은 이거는 남편이 그냥 입에서 자기도 모르게 그냥 18이 나오고 XX가 나오고 그냥 아우 그냥 그러는 거예요. <laughs> 우리 온유한 말, 선한 말, 겸손한 말을 합시다.
아멘. 아멘. 아멘.
유순한 저기 잠언 15장 1절에 보니까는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2절에 보니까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3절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이렇게 써 있어요. 아, 여호와 눈은 악인과 선인을 어디서든지 어느 장소에 있으든지 어느 장소 구애받지 않고 악인과 선인을 여호와의 눈은 감찰하신대요. 아, 그래서는 우리 하나님을 만만하게 보면 안 돼요.
아멘.
<laughs> 부드러운 대답, 온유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과격한 말은 화를 일으킨다, 열받게 한다, 짜증나게 한다. 아, 이 말이 이거 너무나도 상식적인 그런 이야기지만 우리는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우리는 말 한마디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우리 목사님은 얼마나 얼마나 말을 선하게 하시는지 최순애처럼 아주 성질이 더러운 여자도 완전히 마음이 그냥 녹아져가지고 우리 목사님 편이 됐다니까, 우리 목사님 팬이 됐다니까. <laughs> 아이고, 상처 주는 말을 한마디도 안 하셔요. 눈 끄셔도 참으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laughs> 잠언 14장 5절에 보니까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내뱉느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잠언 또 14장 25절에 보니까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인다, 속이느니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아멘.
스데반을 잡아 죽인 사람들을 보면은 얼마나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했는지 몰라. 스데반은 잘못이 없는 사람이야. 그런데 스데반을 잡아서 죽이면서 이 사람들은 얼마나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했는지 스데반을 잡아 죽였다고. 스데반을 갖다가 잘못이 없는 스데반을 죽일 놈으로 만들어가지고 잡아서 죽였다고. 예수님을 또한 잡아 죽일 때에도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얼마나 그 인간들이 거짓말을 많이 했어요. 다 거짓말이라고, 거짓말. 악한 말, 거짓말을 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그렇게 못 박혀서 죽은 거 아니에요? 아무 죄도 없고 잘못도 없는 분을 갖다가 악한 말. 반대로 우리 이 말 한마디를 잘하면은 청량빛을 갚는다는 그런 옛날 속담도 있어요. 가정에서 부부간에도 남편이 좀 마음에 안 들어도 온유하고 겸손한 말을 할 때 스트레스가 집에 오면은 싹 풀린다고요.
아멘.
그런데 여자들 여자들도 집안에서 정말 살림하고 그러면은 너무너무 표현하지 않게 아주 수고가 많고 힘든데요. 그런데 그걸 갖다가 남편이 알아주지를 않고 집에서 뭐 했냐? 마누라쟁이야. 하루 종일 낮잠 자고 놀았냐? 신랑이 이런 식으로 말하면은 아내가 마음이 섭섭하고 더 속상하고 그래서 점점 부부간에도 사랑이 식고 갈등이 많아져서 우리나라 사람이 이게 진짜 문제가 언어가 후진국이라고. 근데 선진국일수록 언어 문화가 발달이 돼가지고 말을 참 지혜롭게 해요. 오늘 이 지혜로운 말에 대해서 정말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지혜로운 말이 뭐냐면은 첫째로 진실한 말이 지혜로운 말입니다.
아멘.
솔직하고 진실한 말이 이게 지혜로운 말이라고요.
아멘.
지혜로운 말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거짓말을 해, 속임수를 써. 아닌데 기라 그러고 긴데 아니라 그러고 나쁜 건 좋다 그러고 좋은 건 나쁘다 그러고 옳은 건 옳지 않다 그러고 옳지 않은 것은 옳다 그러고 그렇다고요. 이 첫째로 진실한 말이 지혜로운 말이라고요. 거짓말은 미련한 말이고 거짓말은 마귀 말입니다.
아멘. 아멘.
마귀.
아멘.
요한복음 8장 44절에 거짓말은 마귀 말, 마귀 말이라고 했잖아요.
아멘.
그런데 거짓말이 얼마나 얼마나 난무한지 몰라요. 요즘 우리나라 정치인들 한번 보세요. 공산주의 사상을 갖고 있는 그런 것들 보면은 백마디가 다 몽땅 다 거짓말이잖아. 다 거짓말. 진실이 어디 있어 진실이. 밑도 끝도 없이 지저대고 개소리 지저댄다고. 머리통 속에 이 빨갱이 빨갱이 사상이 들어있어서 생각이 안 바뀌어. 뼛속까지 빨갱이 빨갱이 사상이 들어있어서 공산주의 사상은 공산주의 그 사상 가진 자들은 공산주의 사상으로 가득해가지고 개소리 지저대. 우리 카톡방에서도 나가라고 해도 안 나가. 근데 이 개소리 공산주의 사상 가진 개소리 나라를 전복시키는 공산주의로 만드는 그런데 거기 또 속는 또 등신들도 있어. 그 등신들은 또 뭔지 모르겠어. 언제나 우리는 진실한 말로 지혜로운 말로 그렇게 해야 돼요.
아멘.
우리 진실한 사람 됩시다.
아멘.
지혜로운 사람이 됩시다.
아멘.
선하고 온유한 말을 합시다. 말이 이렇게 중요해요.
아멘.
오늘은 설교까지 간단하게 짧게 끝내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